탄탄한 실력으로 당당한 오늘, 빠르게 성장하는 내일의 가능성, 더 높은 곳을 향해 Run higher, fly higher. 인하공업전문대학, 현장 중심 교육을 바탕으로 창의 인재를 양성하는 글로벌 선도대학 인하공업전문대학. 지금부터 인하공업전문대학의 비전을 함께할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학 전형을 안내하겠습니다. 인하공업전문대학은 전문학사 과정으로 기계공학과 등 공학계열 열일곱 개 학과, 항공운항과 등 인문사회계열 다섯 개 학과, 산업디자인학과 등 예능계열 두 개 학과, 총 스물네 개 학과를 개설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컴퓨터 정보공학과 등 아홉 개 학과에 사 년제 학사학위 과정을 개설하여 운영하고 있는데요. 전공 심화 과정을 이수하면 사 년제 졸업자와 동등한 학위를 취득합니다. 전체 모집 정원은 이천오백육십칠 명으로 공학계열이 천칠백팔십삼 명, 인문사회 계열이 육백사십이 명, 예능 계열이 백사십이 명이며 각각 육십구 점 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오 점 오 퍼센트로 구성됩니다. 모집 시기별 선발 인원은 수시 일 차에서 육십일 점 육 퍼센트인 천오백팔십이 명을 선발하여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수시 이 차에서는 이십팔 점 사 퍼센트인 칠백이십구 명을, 정시에서 십 퍼센트인 이백오십육 명을 선발합니다. 정원의 전형의 농어촌 및 수급자의 경우 수시 이 차에서 구십일 명을, 정시에서 오십 명을 선발합니다. 학과별 모집 인원 등 자세한 사항은 인하공업전문대학 입학 홈페이지에서 모집 시기별 신입생 모집 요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학 전형의 모집 일정은 수시 일 차가 구월 십삼 일 원서 접수를 시작해 십일월 사 일 합격자 발표를, 수시 이 차는 십일월 칠 일 원서 접수를 시작해 십이월 십오 일 합격자 발표를, 정시는 십이월 이십구 일 원서 접수를 시작해 이천이십삼 년 이월 육 일 합격자를 발표합니다. 먼저 수시 모집 전형별 지원 자격입니다. 정원 내 전형에는 일반고 전형과 특성화고 전형, 어학특기자 전형이 있습니다. 일반고 전형은 일반고, 과학고, 외고, 국제고 및 검정고시 등 출신 학생들이 지원 가능하며, 특성화고 전형은 특성화고, 마이스터고, 예술고, 체육고 등 출신 학생들이 지원 가능합니다. 어학특기자 전형은 출신 고교와 상관없이 일정 기준 이상의 외국어 성적이 있으면 지원 가능합니다.
정원 외 전형에는 농어촌 전형과 수급자 전형이 있습니다. 농어촌 전형은 농어촌 지역 거주 및 고교 출신 학생이 지원 가능하며, 수급자 전형은 차상위 계층 또는 기초생활수급자 본인 및 가족이 지원 가능합니다. 정원 외 전형은 수시 이 차 및 정시에서 신입생을 선발합니다. 수시 모집의 일반고, 특성화고, 농어촌 및 수급자 전형의 성적 반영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공학계열과 산업디자인학과는 학생부 성적이 백 퍼센트, 인문사회계열과 패션디자인학과는 학생부 성적 사십 퍼센트와 면접 성적 육십 퍼센트를 합산하여 신입생을 선발합니다. 학생부 성적은 석차 등급이 있는 전 과목을 일 학년 일 학기부터 삼 학년 일 학기까지 다섯 개 학기 중 최우수 두 개 학기 성적을 반영합니다. 출결은 가산점으로 부여되는데요. 일, 이 학년의 무단 출결을 반영합니다. 계속해서 어학특기자 전형의 성적 반영 방법입니다. 공학계열과 산업디자인학과는 토익, 토익 스피킹, 텝스, 제이피티, 에이치에스케이 등 공인 외국어 성적 백 퍼센트로, 인문사회계열과 패션디자인학과는 어학 성적 소지자에 한하여 면접 성적 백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다음은 정시 모집 전형별 지원 자격입니다. 정원 내 전형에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능 성적으로 지원 가능한 일반 전형이 있고, 정원 외 전형에 농어촌 지역 거주 및 고교 출신 학생이 지원 가능한 농어촌 전형, 차상위 계층 또는 기초생활수급자 본인 및 가족이 지원 가능한 수급자 전형이 있습니다. 성적 반영 방법은 공학계열과 산업디자인학과는 수능 성적 백 퍼센트, 인문사회계열과 패션디자인학과는 수능 성적 사십 퍼센트와 면접 성적 육십 퍼센트를 합산하여 신입생을 선발합니다. 수능 성적의 경우 전학과 공통으로 국어, 수학, 탐구 각 영역 중 최우수 두 개 영역을 각 오십 퍼센트 반영하며 영어 영역은 가산점으로 반영합니다. 마지막으로 면접고사를 알아보겠습니다. 면접고사를 실시하는 학과는 항공운항과를 포함하여 인문사회계열 다섯 개 학과와 예능계열 패션디자인학과입니다. 원서 접수 마감일 이후 별도의 면접 예약 시스템에서 본인이 직접 면접 일시를 선택하여 예약합니다. 복장은 인문사회계열 지원 학생의 경우 남녀 모두 상의는 흰색 반팔 티셔츠, 여학생은 스커트와 스타킹, 남학생은 바지를 착용하여야 합니다. 신발은 단화를 착용합니다. 단, 패션 디자인학과는 단정한 자유복으로 면접이 진행됩니다.
인하공업전문대학에서는 수험생들의 편의를 위하여 입학 홈페이지에 면접고사 관련 동영상과 전년도 입시 결과 자료 등을 게재하고 있으니 참고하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입학 전형과 면접고사 등에 관하여 알아보았는데요. 차근차근 잘 준비하셔서 낭만 가득한 캠퍼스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랄게요. 예비 인하인 여러분, 파이팅!